양악하려고 이걸 양악을 해?
뭐지, 저번에 체리 수고하셨잖아요. 저번에 저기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시, 잠깐만, 다시. 소, 취소.
어?
어, 뭔가 12명 됐는데?
소 취소.
12명이 됐는데 사람이 안 보여.
안 잡혔어.
그러니까요.
어떻게 된 거죠?
취소.
안 돼.
어,
잠깐만, 우리의 운명을.
왜?
없다, <laughs> 없다.
안 돼. 안 잡혔어.
<laughs>
없다!
오예.
없다. 아무도 없다.
근데 짱 깨본 것 같은데.
예, 짱깨
짱깨 둘이 있는데.
거의 다 짱겠네.
와, 감시의 날개 걸쳐지네.
짱깨 3명, 3명 정도?
일단 누구는 있는지 확인하고.
지금 연명 생가방을 쓴다고?
어,
누구는 없네.
어머,
뭐하는 놈이지?
여기,
와,
<laughs>
뭐, 아재 클랜도 있어, 심지어.
와, 멋진 모습에 유도신문 끼고 있어. 멋져.
배치는 이거 봐봐요. 아재 클랜이에요.
와, 7080 레전드.
아재 클랜?
봐봐요. 여기 아재들의 모임? 와, 대단하시다.
와, 철회자의 달포. 오, 좋은 거. 산둔자. 좋으시네.
잠깐, 그거 접으신 거 아니죠?
어,
아유, 뭐 지나가다가 뭐 부르는 거죠 뭐.
왜? 밥해.
이제,
<laughs> 그냥 돌리기만 하면 된다 그러던데? 숟가락은 자기 숟가락 써야지.
음,
뭐 그럴걸? 딱히 뭐 그런 내용 같은 거 안 써져 있던데.
성체.
내가 찾아볼까 한번?
와,
거기에 뭐 안 써져 있어?
아니요.
안 써져 있으면 내가 이 판하고 찾아볼게.
강철 깃발.
아, 자극되면 안 돼요.
모두의 가슴 속에 불꽃이 환히 타오르고 있군.
어,
아, 이 맵은 귀향이지.
적군이 C 거점을 차지했네.
뭐래도 기억할 거잖아.
맞아요.
귀양당하고 싶어요? <laughs>
<laughs>
전판은 그래도 변신 들었는데.
언제 오냐. 캐는 친구 있다.
샤프 쪽에 2명.
아, 1층이야, 저거.
와,
와, 멋진 모습 뭐야.
오, 와, 멋진 모습이네.
아예 뒤, 뒤, 뒤.
내
마야님!
상대편이 기선을 잡았네.
서로 못 봐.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아.
흑충은 도대체 어디서
등이 따여버렸어.
아주 잘해봐야 다 죽는 거네, 흑충은.
C 거점을 함락시켰군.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차지했네.
중탄 6초.
밀어붙이는 거야.
중탄 가자, 중탄.
와, 미리 쏘고 있어.
아, 꿀좀 존나 세네.
적 괴물이 중단시켰군. A 거점이 점령됐군.
어림도 없지. 자동 축소.
우와!
아, 이거 인해 전술인가?
인해 전술 중국인 특성.
야, 똑같이 6명 똑같은데 뭔 이래저런 소리예요.
아,
오! 빨리 가, 빨리.
아, 발 헛디듬.
오, 살았어.
중탄 또 뺏겼어.
오, 왜 살았어?
왜 안 죽어? 잘 썼는데. 이런.
오야, 콜로니 진짜.
뭔가 들리는데?
콜로니, 콜로니.
콜로니, 콜로니 안 돼! 콜로니 안 돼!
클로디 피우!
아, 네, 콜로니.
두 명 처치.
몇 발을 쏘는 거야. <laughs>
와, 헤드 잘 쏜다, 나. <laughs> 적 한 명 뒤에 있다.
어?
오우.
조용히.
뭐지?
<laughs> 놀지 않고 싸워! <laughs>
B 거점을 함락시켰군.
좋아, 좋아. 잘하고.
잘 있어라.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
아이고,
역전의 희망이다.
끝났네.
아,
역시 사건이야.
오, 아파라.
아, 설탕이채 페인트 바르고 싶다.
야, 유증 찐한다.
엄마나, 엄마나, 엄마나.
살려줘! 오, 얘 봐, 옆에 유충, 유충, 유충. 우리 그냥 다 보는 중.
아, 그 뭐야?
뭐야, 이건 뭐야?
함께하면 아무것도 막을 수 없지.
그냥 주먹으로 확! 살려줘! 살려줘!
아,
아, 아무도 없어요. <laughs>
<laughs> 나 뒤에서 존버 중이었어. <laughs> 나 체력 1이어서.
오,
없는 새끼.
아유,
자네가 앞서고 있어.
자네가 앞서고 있어.
깜짝이야. 오, 감사합니다.
여기 맛집이다.
뭐야. 이런 쉣.
개꿀.
오우야. 귀한 킬 나이스. <laughs>
오, 1층인가?
나 중탄 먹을래.
주세요.
먹어.
<laughs> 왜요?
저거 뛰고 있다.
오, 엄마나.
뭔가 이쪽으로.
잘 뛰고 있다니까.
아,
<laughs>
승부하자는 건가?
이 발삼 시원한 거 뭐냐.
멋진 모습입니다.
멋진 모습.
어, 맞았어!
찐모습
와, 저거
<laughs> 동원하게 맞았네?
텔레스카로 혼내주러 간다.
직격으로 맞추네.
와, 저거 어떻게 맞췄노?
아이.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아, 초신성 개사기네.
오케이. 찌백.
저 지팡이가 초신성해 죽어.
아, 또 이 친구야.
오우, 유도신문? 어딜 도망가요?
어딜.
모두 함께하는군. 강철 군주들처럼 말이지.
와, 너무 좋아서 공주집으로 돌아보냈다.
어? 잠깐만. <laughs>
와, 완벽하잖아.
황금총이었잖아.
비 뺏긴다.
와, 뭐야.
B 거점이 점령됐군.
빠르다.
오.
비비비.
어디 갔어? 어? 잠깐만요. 형! 형아!
이거 다 죽으면 안 돼. <laughs>
아이고.
아, 콜로니 가요, C로. 씨 뺏긴다.
A 거점을 함락시켰네.
쟤는 뺏겼지.
어우.
이미 다 죽었는데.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
꾸주짐. 씨발. 야, 살려줘, 살려줘.
C 거점이 점령돼.
살려줘! <laughs> 살았다.
<laughs> 그림도 없지.
뭐야, 와중에 그거 나왔어. 식재물을 죽었어.
멋진 모습이 있으면 멋진 모습을 들어야지.
나는 귀향이다.
5분 남았네.
자, 보자.
역시 공허단 좋다니까.
아, 역시 재밌다.
공허단 재밌구만.
B 거점을 무력화시켰군.
와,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
우와! 야, 1위 초신성을 쓰네.
아, 텔레스토 개꿀.
<laughs> 내 자렉이죠?
씨, 비비강타.
내 자렉이면 다행이고.
와.
도망가.
아이고, 개울란.
대운한 개사기인 게 일단 맞는 다음에 쓰면은 무조건 1kill임.
B의 공,
아, 진짜.
그거 거리,
A로 가요?
안녕하세요?
저거 속도 버프 없애야 돼,
우와, 오지마!
B 거점이 점령됐군.
개울란.
어? 아, 나이스!
아, 나 씨발 대운란 다만 다 먹더니 또 죽네.
에올란 또 있네.
아까 얘기하자마자 한 대 눕혔네.
응. 아, 그래.
아니,
아이고,
아, 뭐,
뭐야? <laughs> 내 앞에서 그거 사라졌어.
상대 10짜리 보임?
10짜리가 있는데 우리가 지고 있다고? 이런.
네.
캔가 보지.
타이탄이라서 졌다. 아, 오록이라서 졌다.
<laughs>
어우야, 쟤도 멋진 모습이네.
B 거점을 함락시켰군. 아군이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았네.
저 어딨냐?
심지어 저기 더 잘 쏨.
다 덤벼라.
까비.
인정해야 돼. <laughs> 하기 싫은데.
걸작 차이 아니야? 멋진 모습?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안 돼!
아유, 또, 같이
어우야.
나 이 판하고 밥 먹고 온다. 게임하고 있어요.
아, 비 먹었구나.
앞으로 3분. 저쪽도 만만치 않군.
내가 제일 못하잖아? 아니다, 내 뒤에 샤크 있네. 아싸.
아니, 저보다 제가 앞에
아니야.
아,
있어야죠. 왜 뒤에 있어요?
나 이거 막판 할게.
어머.
요즘 실로아 잘하잖아. 아, 아파. 아, 비슷한가 보네? 1kill만 하면 자꾸 순위가 올라가네.
맞아요.
<laughs> 다들 1kill 차인가봐.
저는 아니죠.
어우야. 여기서 쏘네.
오. 아, 저 체력 1 남으니까 튀는 거 봐.
제 딸피야, 딸피, 딸피. 벽 뒤에 있어요.
오케이.
아, 통신 깠어.
주먹으로 확.
들어주지.
여긴
오케이.
B 거점이 점령됐군.
어디야?
설마 지겠어.
와, 나 잘한다. 아, 진짜. 아, 바스티온 10. <laughs> 바스티온 잡아.
C 거점을 함락시켰군. 거점 두 개가 자네들 걸세.
오케이.
그 와중에 C 잠깐 먹은 거 보소. <laughs>
C 거점이 점령됐군.
이때 B를 먹어야 되는데.
C 있는 애 잡으러 간다. 잘 보셈.
삐.
아, 씨발! <laughs>
진판.
오케이, 궁은 딱 끝.
개판이다.
B 거점을 함락시켰군.
궁은 없.
자네 편이 어드밴티지를
아니.
빨리 아무나 1kill 해줘.
차지했네. 밀어붙이는 거야. <laughs>
오케이, 끝.
와하.
저쪽에선 이겼다고 생각했겠지.
128점수 뭐야?
아.
예.
예.
강철 군주들이 자네를 보면
이겼다.
예이.
기용했겠군.
이 정도면.